사랑하는 하임 공동체 여러분, 은혜로운 주일 잘 보내셨나요? 저는 선교팀과 함께 오늘까지 라오스에서 사역을 마치고 내일 한국으로 돌아갈 준비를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함께 기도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새로운 한 주의 시작을 굿모닝 하임과 함께 은혜로운 하루로 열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서 에스겔은 갈대아의 그발강가에서 자신이 바라본 네 생물의 환상의 이동수단인 네 바퀴 환상에 대해 자세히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본문에서 설명해주고 있는 바퀴들의 모양을 자세히 살펴보면 이러한 것들을 통해 역사하시고 일하시는 전지전능하시며 모든 피조물들의 흥망성쇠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다시금 깨닫게 됩니다. 바벨론에서 비참한 포로 생활 가운데에도 네 생물의 환상과 네 바퀴의 환상을 통해 에스겔은 전능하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감찰하시고 자신들을 반드시 구원해 주실 것이라는 소망을 품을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오늘 우리들의 삶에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에스겔과 같이 포로에 처한 상황은 아닐지라도 해결되지 않은 문제들, 풀어야 할 과제들 앞에서 때론 낙심하고 힘겨워하는 우리들이지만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는 에스겔과 이스라엘 백성들을 감찰해 주셨듯이 우리의 삶도 감찰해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큰 힘을 얻도록 만들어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삶 가운데 오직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더욱 철저히 신뢰하며 하나님의 뜻을 붙잡고 살아가는 삶을 살아갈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의 삶 가운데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더욱 신뢰하며 의지함으로 하나님께 소망을 두며 살아가는 하임 공동체의 모든 지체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는 은혜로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